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중랑천입니다. 하늘 잠시 한번 보고 가려고 멈춰섰습니다. 하늘 붉은 노을, 화산이 폭발한 것처럼 너무 예쁘죠? 네. 홍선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흘러가는 물줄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현용쌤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여러분, 이 흘러가는 물줄기 보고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흐르는 물속으로 풍덩 뛰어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네, 반가워요. 송선희쌤, 이영철님 반갑습니다. 네, 물이 이렇게 잘 흘러가고 있는데요. 저도 물 따라 흘러 흘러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세월이 유수와 같다고 하지만 나이만큼 빨리 가죠, 세월이. 네, 남병수님 반갑습니다. 네, 어디서 놀고 있나 하고요. 네, 중랑천에서 놀고 있습니다. 중랑천에 운동하러 나왔다가 하늘도 예쁘고 이 돌다리를 건너가려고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근데 이 돌다리가 너무 넓어요. 1m 간격이라서 저 끝까지 가면은 제가 아마도 핸드폰을 떨어뜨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겨우 이거 하나 건너왔어요. 너무 넓습니다. 네, 여기 중랑천입니다. 전용구님 반갑습니다. 네, 물줄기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물소리가 아주 좋네요. 오늘 하루도 더위와 함께 일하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흐르는 물줄기 따라서 쭉 가보세요. 시원하시죠? 서기승님 반갑습니다. 여기는 중랑천이고요. 지금 운동하러 나오신 분들 많이 있죠? 네, 지금 보이는 도로는 동부간선도로. 좀 막히지는 않는 것 같고 원활하게 가는데 저 이화교 근처에서 좀 막히는 것 같습니다. 속도가 좀 많이 줄었죠. 중랑천 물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커다란 가마떼기인가요? 네, 좀 지난번에 중랑천 환경활동을 나와서 이화교 밑에는 깨끗한데 여기 철도 밑에는 이렇게 물속이 더럽네요. 진춘기님 반갑습니다. 저녁은 맛있게 드셨는지요? 네, 돌다리 건너가기 위해서 왔는데 보시다시피 간격이 너무 넓어요. 그래서 제 키도 작고 해서 건너가기가 너무 힘듭니다. 흐르는 물줄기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오른쪽도 동부간선도로 성수대교 가는 방향인데 여기는 차가 잘 뚫려서 시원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제 마음이 오늘은 조금 슬픕니다. 그래서 이 물속으로 뛰어들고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렇다고 제가 물속으로 뛰어들지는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오늘 하루 평안하셨죠? 하늘도 제 마음을 아는지 이렇게 네, 슬퍼 보입니다. 하늘이 맑고 이렇게 좋은데 노을도 져서 좋은데 좀 슬퍼 보이죠? 제 마음이 슬프기 때문일까요? 네, 먹구름도 끼었습니다. 정은수님 반갑습니다. 제가 마음이 슬프다고 해서 여러분들 마음까지 슬퍼질까봐 급 전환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아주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중랑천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고요. 또 라이브로 방송을 찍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행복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형수쌤 힘내요. 네, 저 아주 힘내고 있습니다. 우리 송선희쌤의 하시는 말씀 늘 저한테 좋은 충고를 해주셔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어둠이 점점 내려오고 있는데 하늘은 너무 예쁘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네, 김상근님 반갑습니다. 중랑천입니다. 중랑천 장미축제 때 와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돌다리 건너가려고 하는데 간격이 너무 넓어서 건너가는 게 좀 두렵습니다. 물살도 세고 깊어요. 어린아이 절대 못 건너갈 것 같습니다. 유철우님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많이 힘드셨죠? 제 목소리 들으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이화교 다리 밑에 철도, 여기 지하철이 가는 도로인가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서 있는 동안 지나가는 건 못 봤어요. 오늘 하루도 좋은 일, 감사한 일만 생각하시고 저녁에 좋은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네, 노을이 멋지네요. 네, 감사합니다. 노을이 아까 정말 멋졌었는데 이제 다 들어갔죠? 먹구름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조성범님 반갑습니다. 저는 중랑천에 나와 있습니다. 이 물줄기 따라서 쭉 가보고 싶어요. 어디까지 갈까요? 낙동강까지 가겠죠?
식사는 맛있게 하셨어요? 네, 저 여기 건너가야 되는데 <laughs> 빠질까봐 못 건너가겠어요. 거리가 너무 멀어요. <laughs> 도움을 청할 사람도 없습니다. 이거 방송을 종료하고 건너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왼쪽에는 중랑구고요. 중랑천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동대문구입니다. 중랑구와 동대문구 사이에 중랑천이 있습니다. 이 밤 좋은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